자, 일단은 노래 끄고 클래시로얄 들어가 볼게요. 제가 그리고 쉬는 날에 클래시로얄 잠깐 했거든요? 잠깐 했는데 여러분 지금 1등 덱 클래시로얄 1등 덱 좋더라. 그거 좋더라. 지금 1등이 쓰는데 되게 좋더라. 도틀렘 좋더라. 제가 그때 생방할 때 약간 그냥 대충 막 짜가지고 도틀렘 그때 소스 짰지 않나요? 그 소스 비슷하게 지금 얘가 이렇게 짰더라고. 좋더라고요, 이거. 데카 들어간 거. 일단 저는 랭겜 손풀기로 일단은 요거 좀 써볼게요. 1000등 인천 가자고요? 저 지금 인 754인데요. 제가 휴방 때 클래시로얄 잠깐 했어요. 지금 754등 돼 있는데 이게 활동 기록 보시면은 여기부터 썼거든요? 여기부터죠? 여기부터 썼는데 승률 보세요. 승률. 승률 봐봐요. 한 번 졌다. 이거 패러독스 만났어요. 패러독스. 패러독스 만나서 졌어. 한 번 치고 찐 패러독스입니다. 그 TTG의 패러독스. 패러독스 지금 잘하죠. 물론 TTG 팀은 떨어졌는데 패러독스는 잘하죠. 그거 빼고는 다 이겼거든요, 일단. 그리고 그 위에도 3연승 했어, 지금. 그래서 그냥 6600 찍을까 하다가 또 너무 막 올려버리면은 방송 때 떨어지는 모습만 보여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 정도 하고 멈추긴 했는데 일단 좀 말이 길었죠? 어차피 게임 보러 오셨기 때문에 다들 오늘은 조금 일단 해보자. 해보면서 생각해보자. 지금 754인가? 700등. 지금 한 800등? 상대 고통덱이죠? 이게 로고 도둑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로고 도둑 콤보가. 로고 도둑 콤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로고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로고가 이번에 버프 받으면서 엄청 좋은 것 같거든요? 이거 실수했죠, 상대? 상대 게임 포기해도 인정. 화날만 하죠. 상대 게임 포기해도 인정. 이거는 약간 타이밍 맞춰가지고 배틀을 뽑아주면은 게임 끝난 것 같거든요? 오, 그래도 박히는 거 막았네. 맞춰 딜 들어가죠? 이 정도 포기해라잉. 첫 판부터 분위기 좋다잉. 확실히 제가 그때 방송하면서 약간 6300 찍기 콘텐츠 했잖아요. 그거 하고 나서 약간 실력이 발전을 한 것 같아. 인정? 이기면 마법사 세레머니 하는 거 임티 써줘요. 그게 뭐죠? 뎁 하는 건가? 뎁? 로켓질을 하겠다. 로켓질을 하시겠다. 맞춰 딜 또 들어갔죠, 이거? 이게 진짜 까다로운 게, 이게 진짜 까다로워요, 이게. 로고도 엄청 까다롭고, 이러면 기사만으로 막기 좀 빡세거든요? 100까지 들어갔죠? 이게 너무 좋아. 공격적으로 너무 좋아요. 딱 좋은 거 보이죠? 한 판만 이게 6600이네? 상대 8전점. 확실히 좀 폼이 오르긴 했어. 확실히 좀 오르긴 했어잉. 손캠을 보여달라고요? 제 캠 말고요? 손캠이 더 중요한가? 손캠 느낌으로 가볼까? 손캠 느낌 보여드릴게요. <laughs> 손캠 느낌? 보여드릴까? 손캠 느낌?
이런 느낌? 아, 석궁이다. 이거 수비 아, 근데 이거 데카 있어서 또 좋아. 석궁이라도 데카 있기 때문에. 어! 무덤인 것 같은데? 무덤인 것 같죠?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Follow thank you. 점수를 좀 올려야 유튜브 홍보도 될 것 같아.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상대 거의 게임 던졌죠? 너무나도 쉽게 6600. QWER. 롤 국룰 아닙니까? QWER. QWER로다가 손캠 하니까 좀 편한데? 얼굴은 안 보고 싶으신가요? <laughs> 마우스캠도 있습니다. 오, 번개. 롤 안 하시는 분인 것 같네. ASDF? 약간 RPG 국룰인가? 그거는? ASDF는? RPG 국룰? 상대 번개면은 뚫기 더 힘들죠? 이거? 근데 이걸 게임을 하네, 상대. 끝난 게임 아닌가? 번개 쓰겠다잉. 근데 지금 왼쪽에 데카 박히죠? 끝났잖아, 게임. 아. 3크는 안 주겠다. 제발! 와, 3크가 안 되네, 와. 3크가 안 되네. 어? 6600 기념으로다가 마상까지.
그냥 님들 캠 올릴까요? 제 얼굴 보기 싫어요? 600등 깔끔하게 찍어주고요. 상대 점수가 좀 낮았다. 손캠을 해달라고요? 쉣. 손캠 해달라고요? 얼굴 없으면 허전하죠? 아, 근데 이게 모니터가 제가 약간 높게 있어요. 약간 이 느낌으로 가면은 좀 더 캠빨 받을 텐데. 캠 켜야지. 저 약간 실력 방송 아닙니다. <laughs> 실력 방송 아니고, 베드 인형도 뒤에 나와야 되고. 오케이. 모니터가 약간 높게 있어가지고 약간 캠빨이 좀 안 받아. 아, 그게 좀 아쉬워. 캠빨이 안 받는 게 좀 아쉽네. 몇 등 가야 1페이지에 가냐? 몇 점 돼야? 한 6,700은 가야 되네? 1000만 포인트면 뭐였지? 아, 실제로 만나서 하루 놀기? 아, 근데 그런 거 나도 하고 싶다. 나도 하고 싶다. 약간 코로나 좀 괜찮아지면, 슈퍼셀 라운지에서 이벤트 이런 거 열어서 같이 뭐 하고 싶고, 그리고 약간 트위치 이런 거 행사 같은 거 이런 거 하면은 약간 뭐 트위치콘 뭐 그런 거 있던데? 막 그런 거 해가지고 행사하면은 약간 모바일 게임 코너 해가지고 제가 또 가가지고 또 하는 그런 느낌. 그럴 때 뭔가 이제 제가 신청을 해가지고 할 수 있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거든요. 약간 트위치에서 그런 거 있더만. 그런 거에서 막 이제 팬들이나 시청자분들 찾아오셔가지고 약간 뭐 이렇게 같이 하고 그런 거 재밌더만. 일단 게임 계속 돌릴게요. 아무튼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 그렇습니다. 아, 근데 너무 유튜브에 지금 구독자가 안 올라. 유튜브 구독자가 너무 안 올라서 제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아이폰이 반응 속도가 더 빨라요? 그렇구나. 다들 좀 홍보 좀 많이 좀 잘 해주시고, 약간 이제 구독이나 이제 좋아요나 영상 시청해주시면 진짜 도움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진짜 도움 많이 돼서. 네, 커뮤니티가 1000명이고, 영상 시청이 4000시간? 그게 돼야 되는데, 아직 좀 시간이 부족해서. 좋아, 좋아. 그런 홍보 너무 좋고요. 덱 뭐지, 상대? 페북 영상에 올려봐요. 홍보 엄청 될 텐데. 아, 저 그런 거 홍보를 좀, 홍보 방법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승했을 때 방송 시작했으면 오졌을 텐데, 그죠? 좀 아쉽긴 해. 친구가 안 본다고? 아, 어쩔 수 없지. 재밌는 방송 많으니까. 아, follow thank you. Follow 감사합니다. 학교 칠판에 적어놓을까요? 한 번씩 적어놔도 좋아. 아니, 상대 덱이 뭔지 모르겠네? 골렘인, 아, 로얄 골렘병? 진짜 뭔지 모르겠다. 프린스가 있는 로훈 덱? 빡세다. 렘라덱이었구나. 가르기 렘라덱. 덱 빡센데요, 이거? 덱 빡세다. 어몽어스 시참. 오케이. 그런 것도 생각해볼게요. 와, 너무 잘 막히고. 나 딜을 못 넣네. 저거 헤드 있는 것도 좀 빡세다. 딜을 못 넣겠어요.
상성이요? 조금 불리한 듯? 시간이 없는데? 모르겠다. 불리한지 모르겠다, 근데. 시간이 없어서 이게. 안 된다. 안 뚫린다. 와, 까비. 너무 약간 소극적으로 했다, 이거. 낚시 로자. 낚시 로자. 근데 웨스트리그 보니까 그냥 로자랑 무덤이랑 그런 류가 제일 많더라. 이 레인 설마 그 중국 레인이에요? 아니겠지? 중국의 레인 선수 아니겠죠? EDGM, 아, 그 레인, 노바예요, 노바. 노바 팀의 레인 선수 아니겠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냥 빈가? 그냥 비였던 건가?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웨스트가 좀 더 수준이 높은 것 같아요. 웨스트 팀이 좀 더 수준이 높은 것 같아. 포노스 제외. 그냥 빈가? 하는 게 그냥 빈데? 수준이 그냥 비 느낌이거든요? 일단 상황 너무 좋고, 초반 상황 너무 잘 풀었고, 상대 포기해도 인정. 포기는 안 하네. 잘했다. 저거 석궁 살리기 하면 빡세거든요, 약간? 이렇게 돼서? 석궁 살리기 빡센데? 매미 약간 오바, 상대. 상대 매미 약간 오바. 아니, 이게? 오케이. 아, 통나무 11렙? 그럼 진짜 레인인가? 12렙으로 이렇게 한다고? 오케이. 상성이 근데 워낙 좋다. 내가. 상성이 워낙 좋다, 이거는. 이거는 못 이기더라도 타이브레이커로 가면은 한 번쯤 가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석궁이 좋나? 아, 그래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게 데카가 있어가지고. 상대 뭔데? 34점. 개꿀. 아, 레인 아닌가 보다.